편순이 혜리의 펀펀편. 안녕하세요. 편순이 혜리의 펀펀편 혜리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니라 친구와 함께 맥주를 마시면서 안주 리뷰 방송을 찍어볼 거예요. 먼저 친구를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편순이 혜리 친구 다니예요.
안녕.
안녕.
오늘 모셔온 친구 다니씨에게는 한 가지 멋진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술 잘 먹는 친구입니다. <laughs>
<laughs> 주량이 몇 병이나 되죠?
저는 많이 먹으면 두 병 정도 먹고요. 적게 먹으면 적당히 해서 한 병 반 정도 먹습니다.
저는 진짜 완전 알쓰거든요. 저는 주량이 반병인데 저의 주량과는 차원이 다른 친구니까 오늘 준비한 세븐일레븐 대파라면과 잭 링크스 육포 시리즈. <laughs> 맥주! 네, 저희 유튜브 최초로 음주 방송을 해볼 겁니다. 저는 술 먹으면 되게 많이 빨개져서 놀라지 마세요.
네.
대파라면 처음 보죠? 얼마 전에 세븐일레븐에 새로 나왔는데 얼큰한 국물 속에 시원하고 깔끔한 대파채가 듬뿍, 동결 건조시킨 대파채를 사용하여 뜨거운 물에 조리 후에도 대파 본연의 아삭함과 풍성한 식감을 느낄 수 있는 라면. 저희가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글로벌 넘버원 육포 브랜드 잭 링크스와 미국 세븐일레븐 단독 히트 상품 출시했습니다. 엄선한 뉴질랜드산 청장 소고기 원육을 두툼하게 사용한 정통 미국식 육포입니다. 전통 미국식 American Traditional 스틱도 있고 이런 봉지 육포 형태도 있으니까 취향 따라 골라 먹을 수 있어요. 한국에서 먹어보지 못한 육포의 신세계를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먹고 다닙니다. <laughs> 저희 지금 연기가 모락모락 나는 게 보이나요? 하, 저희가 사실 아까 저녁을 폭식을 하고 왔는데 그 폭식이 확 내려가는 듯한 대파에 해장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너 덜어, 덜어줄까?
네. 응.
여기에 이렇게 파가 보이시나요?
되게 아삭하게 씹히네요.
응. 파가 아삭아삭해. 근데 진짜 대파라면이랑 이름답게 대파 맛이 진짜 그 파 진액?
음.
파의 그 막 파스러운 맛이 되게 많이 나서 파 싫어하면 진짜 별로겠지만, 그리고 제가 매운 것도 진짜 못 먹는데 안 매워요. 역시 라면은 국물 맛. 해장 원래 알죠? 해장이 좋은 게 안주로도 좋은 거. 안주랑도 찰떡궁합이고.
사실 육포를 굉장히 오랜만에 먹거든요.
거의 얼마 만이야?
진짜 완전 오랜만이야. 정말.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네, 거짓말 안 치고 진짜 한 삼 년은 된 것 같아요.
거짓말 안 친대. 진짜?
<laughs> 진짜로.
이건 진짜 엠에스지 좀 쳤다.
아니, 근데 진짜로. <laughs>
진짜?
음. 쥐포는 먹어봤는데 사실 <laughs> 육포는 안 먹어봤습니다. 역시 마른 안주는 육포죠.
육포죠. 근데 오징어도 있어요. 오징어 온다. 나도 좋아해줘. 오징어 옵니다. 이거는 페퍼 맛인데 후춧가루가 이렇게 박혀있거든요.
음.
요새 술 먹으면 콧물이 나.
매콤할까요?
막 엄청 맵진 않고 그 후추, 통후추 있어서 후추 알싸함? 있...
음, 음,
난 개인적으로 후추 좋아해서 오리지널보다 이게 좋아. 근데 내 친구 중에 후추를, 후추를, 후추를 겁나 좋아하는 애가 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걔는 음식에 진짜 후추를 엄청 뿌려 먹거든? 그래서 걔네 집에 놀러 갔는데 걔가 크림 카레랑 후추 주먹밥을 해줬어.
후추 주먹밥이요?
근데 진짜 밥에 볶음밥 이렇게 주먹밥으로 만들면 원래 하얗잖아. 근데 후추를 개 많이 넣어서 밥이 까매.
음.
주먹밥이. 근데 먹었는데 맛있는 거야 또. 그래서 그 이후로 나도 후추가 더 좋아져서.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리지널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돈가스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나오는 스프.
스프에 후추를 안 찍어 먹는다고?
네, 그냥 먹어요. 사실 피카츄에도 양념을 안 발라서 먹는 <laughs> 피카츄 아시죠?
그 피카츄 돈까스?
네, 네, 그거요, 그거요. 그것도 양념 안 발라서 먹어요.
야, 나 진짜, 나는 진짜 소스 맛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야. 저의 피자 먹는 꿀팁은 갑자기 피자 먹는 꿀팁. 저는 피자에 그 위에 맛있는 부분은 갈릭 디핑이랑 같이 먹고 끝에 빵 부분은 딸기잼을 발라 먹습니다.
딸기잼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나는 항상 필수로 딸기잼을 발라.
오, 딸기잼을 같이 주는 가게를 가는 건가요?
집에서
아, 완전 꿀팁이네요, 그러면.
시켜 먹을 때.
핫 비프스틱과 오리지널 비프스틱을 먹어볼게요. 당신의 선택.
오리지널을 추구하는 저는 <laughs> 오리지널을 뽑았습니다.
아까도 오리지널이 맛있다 했어. 저는 핫을 뽑았습니다. 이렇게 뜯으면 됩니다.
아, 어, 좋네요. <gasps> 이렇게 위로.
잠깐만, 나 물티슈가 있어. 핫, 핫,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자,
띠리링.
아이고.
핫 비프스틱. 먹어봅시다. 음!
음,
나는 이거보다 더 맛있어.
저도 이게 두꺼워서 그런지 식감이 훨씬 좋네요.
맥주 땡긴다, 먹으니까.
혼자 먹는 맥주.
미안. <laughs> 매워, 이거 원래. 난 너무 맵찔이야.
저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먹으실래요? <laughs>
귀 빨개졌어. 귀가 입술이랑 블러셔한 볼색이랑 똑같아졌어. 목도 빨개지고 다 빨개져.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십오 분. 벌써 열두 시라 졸려요. 이제 새나라의 어른들은 잠자리에 들어야 할 시간이에요. 네. 네, 술을 많이 마신 것 같으니 저희는 이만 물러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러면 편순이 혜리의 뻔뻔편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